일단 어주가 뭐냐? 어주는 뭐 요즘 뭐 웬만한 분들 다 아실 거고 인벤토리에 어주가 다 굴러다니실 건데, 이제 어주가 전설 장수의 친밀도를 1 증가시킬 수 있다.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어주. 이게 이제 일반 용병을 제외한 몬스터, 장수, 본캐, 명왕, 천왕 이런 애들의 경험치를 20억을 까면 20억당 한 개씩 나오는 아이템이죠. 한 개의 꼴을 친밀도 1을 올릴 수 있다. 요즘 폰게임에 많이 있는 그 친밀도, 그런 시스템인데, 그래서 이 어주를 쌓아서 인연이란 걸 뚫을 수가 있죠. 인연을 뚫을 수 있는데, 자, Y 눌러서 인연 여기 있죠. 인연인데 간단하게 좀 읽어보겠습니다. 예, 물음표를 눌러보면 나와. 개요랑 주의사항이 나오는데, 뭐 간단하게 좀 보자면 어주로 친밀도를 올려서 2단계를 맞추면 2단계부터 대표 인연으로 설정할 수가 있다. 그리고 3단계까지도 올릴 수 있다. 그러니까 1단계, 2단계, 3단계인데 2단계랑 3단계가 돼야 쓸 수가 있다 이거죠. 근데 문제는 이거를 올리려면 이렇게 검성 복구텐의 인연 단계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혼돈의 돌 100개, 봉돌 5개, 10억 원을 소모하여 단계를 2단계로 올리겠습니까? 라고 뜨거든요. 뜨는데 돈이 많이 든다 이거야. 문제는. 이게 공짜라면 상관없겠죠. 공짜라면 어주 열심히 사냥해서 어주 모아서 인연 뚫어서 그냥 바로 사용하면 되는데, 문제는 돈이 든다는 거야. 돈이 든다는 거고, 그 다음에 주의사항. 파티 컨텐츠에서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파티 사냥을 진짜 하든가 아니면은 토벌, 헌원 이런 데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가진 거 좀 있어?
그리고 인연에다가 집어넣으면 용병창에 있던 복구텐이 여기 인연 용병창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자리가 한 칸 남기 때문에 이 자리에다가 다른 용병을 집어넣어서 용장을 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용장을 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패시브 장수, 예를 들면 노부츠나 같이 공격력을 올려주는 장수를 여기다가 추가로 투입을 해가지고 이제 캐릭터의 스펙을 더 올려줄 수가 있겠죠. 그런 장점이 있는데 10강 7패스를 맞춘 캐릭터를 인연에다가 집어넣으면 데미지가 전설 장수 데미지가 아니고 사천왕 능력치에 비례해서 적용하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 맹획이 10강 7패스를 맞추잖아요. 그러면 황소돌진이라는 여기 패시브가 나왔다고, 패시브 효과가 뜬다고 적혀져 있지. 그러니까 황소돌진 패시브가 추가돼. 뭐 그리고 복구텐, 얘는 10강 7패스라면 1섬이라는 게 생겨.
긴장 풀라고. 난 확실한 아군은 보이지 않아.
이게 뭐냐. 사천왕이 스킬을 3번 쓰면 복구텐이 영혼 보내기를 써주는 거예요.
이제 쉴 수. 날 깨우는 건.
그러면 복구텐의 데미지로 들어가지만 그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는 거야. 자, 광목으로 가서 한 대, 두 대, 세 대를 때리면 이런 식으로 황소가 나가죠. 예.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캐릭터 같은 거 막 샥 지나가지, 이거 닌자. 이건 보쿠텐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광목이 스킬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번씩 스킬 쓸 때마다 이렇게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야. 저게 누구 데미지로 들어가냐면 얘 데미지로 들어가요. 보쿠텐의 스펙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들어가. 그래서 저 3타 데미지를 올리려면 보쿠텐 spec up을 해야 되는데 인연에다가 10강 7피스 보쿠텐을 집어넣어서 3단계까지 인연을 맞추고 집어넣게 되면 저 데미지가 광목천왕 데미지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런 의미입니다. 여기 있는 거. 사천왕의 능력치에 비례해서 정확하게 된다라는 건데, 근데 주의할 점, 일단 무조건 10강 7피스를 맞추고 넣어야 돼. 10강 7피스를 맞추지 않고 넣으면 보쿠텐이 10강 7피스를 맞췄는데도 2단계 인연인 상태로 집어넣는다던가, 혹은 인연을 3단계까지 뚫었는데 뚫었음에도 불구하고 10강 7피스를 안 맞췄다 이거죠. 안 맞추면 이게 안 들어가니까 의미가 없다는 거야. 그런 경우에는 양쪽 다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10강 7피스를 맞추고 넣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10강 7피스가 강제가 되는 거예요. 안 맞추면 효율이 박살이 난다. 그래서 의미가 없어진다라는 거고. 근데 문제를 한번 더 짚자면, 이 상태에서 바지라오 같은 친구들, 자 보겠습니다. 땅속성 10강 7피스, 그러니까 바지라오나 악바르의 10강 7피스를 맞추면 어떻게 되냐면 다른 전설장수의 10강 7세트의 추가 스킬, 아까 그 3타 추가 피해, 그 추가 피해가 2배로 증가돼요. 그래서 얘를 끼면 딜 2배로 늘어나는데, 이걸 인연에 넣은 상태에서 바지라오가 있을 경우 그 인연 데미지도 3배로 늘어나. 자, 그래서 인연을 안 넣고 3타를 치잖아요. 3타 딜은 아까 뭐라고 했죠? 사천왕 딜이 아니고 전설장수 딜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딜이 얼마 안 들어가요. 약해. 근데 이거를 인연에다 넣잖아. 인연에 넣고 여기다가 바지라오까지 해야 돼. 바지라오까지 했으면 요 3타 데미지가 사천왕 데미지로 들어가면서 바지라오로 곱하기 2까지 증폭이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 차이가 나요. 바지라오나 인연을 하지 않은 3타 데미지는 진짜 드럽게 약하거든요. 카바차 같은 데서 보여줘야 되려나? 23,100 정도 씁니다. 구지라한테 데미지가 광목 3타 데미지가 정확히 말하면 맹획의 3타 데미지가 23,000이 뜨네요. 그래서 구지령 상대로 한 2만 정도 들어가는데, 이제 구지령 체력이 얼마냐? 구지령이나 카바차 체력이 1600만이란 말이야? 엄청, 그러니까 딜 비중으로 봤을 때 얼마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저걸 계산을 해봤는데요. 최소 땅 속성 10강 7피스가 있어야 돼. 그래야 효율이 나온다. 올렸을 때 딜이 몇 프로 정도 오르는구나. 요 정도 체감이 되는 그 정도까지 가려면 땅 속성 10강 7피스 거기다가 플러스로 인연 3단계를 둘 다 보유하고 있어야 체감이 될 정도로 세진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하나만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저는 땅 속성이 없거든요. 저는 땅 속성 10강 7피스를 안 맞췄어요. 아직 안 맞췄기 때문에 맞춰서 인연도 같이 작업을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연을 일부러 올리지 않았다라는 거죠. 인연을 3단계까지 뚫으면 물론 얘를 집어넣을 수 있겠지. 있지만은 그 돈은 인연 확장 비용이 얼마인데 한 번 올리는데 혼돌 100개, 봉돌 5개, 10억이고 그 다음에 2단계에서 3단계로 올라갈 때는 손자병법이랑 봉돌이랑 혼돈의 돌 200개 들어가던가요? 뭐 그래요. 그래서 이게 절대 적은 돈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몇백억이 타는 거예요. 그래서 또 그 몇백억으로 저거를 할 바에야 다른 거에 투자를 하겠다 이거지. 그 돈이면 차라리 다른 데다 투자를 하자. 그래서 어주를 쓰지 마시고요. 어주를 막 쓰는 형님들이 있어. 저번에 진로 상담을 가봤는데 어주를 막 초선에다가 막 500개 먹이고 주몽한테 한 300개 먹이고 <laughs> 최무선한테 한 500개 먹이고 그렇게 해놓은 형님들 계시던데 필수로 들어가는 애들 있잖아. 광목이면 보통 보쿠텐을 인연을 할 확률이 제일 높거든요. 그래서 보쿠텐이나 맹획이 되겠죠 보통. 이 두 마리가 될 확률이 높은데 이런 친구들한테 이제 인연을 먹어놓고, 그러니까 자리 차지하니까요. 무기 차지하니까 먹어놓고 남은 거는 아껴두자 이거지. 3단계 인연을 뜨는데 어주가 총 4,000개가 필요하거든요. 어주도 하나의 이제 자원이니까 막 박진 말고. 최종 정리. 정답. 인연 박을 돈으로 스펙업해라. 인연 하려면 무조건 10강 10피스는 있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다문천왕. 마조 인연이 정배임. 초선보다 딜이 마조가 더 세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지국 인연은 최무선 인연이 정배고요. 노부가 최무선보다 더 세기 때문에 보스 잡을 때도 더 도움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광목은 보쿠텐 인연 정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음. 거의 대다수가 보쿠텐이 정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키워보니까 스펙 좀 애매한 내가 10강 10피스 두 세트 있는 내가 키워보니까 보쿠텐 인연을 넣으면 본캐가 때려야 치명타율이 증가되는데 이게 증가가 안 되기 때문에 맹획 인연이 더 좋을 수도 있다.
본캐 올지에 지천명 먹여도 실현 같은 컨텐츠에서 마나 부족한 경우가 있음. 근데 이거는 야차명 지전으로 해결되기 때문에 각성 야차 출시하고 항삼세 대신 각 야차로 대체가 가능할 수도 있음. 그래서 각성 항삼세랑 각성 야차랑 능력 차이가 별 차이가 없어. 불편한 것도 딱히 없어. 그러면 야차로 탱을 대신하고 그 다음에 본캐 지전을 해주면 본캐 마나가 무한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이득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증장천왕은 화목라 인연이 정배다. 본캐 치명타율 증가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새로 25년 하반기에 다시 한번 가이드를 작성해봤는데, 만약에 또 인연에 대해서 대격변이 있다, 인연 관련해서 뭔가 좀 틀린 게 있다, 혹은 많이 대세가 바뀌었다 하면 그때 가서 또 새로 가이드를 작성하도록 할게요.